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젠드럼입니다. 오늘은 그냥 켜봤어요. 저희 학교 개인 운동장이라 할 수 있죠. 히딩크 운동장에서 한번 켜봤는데 이렇게 넓습니다. 좀 넓은 편이죠. 아닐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냥 켜봤어요. 지금 밤이에요. 오늘 학교에서 어떤 행사를 해가지고, 행사라 해야 될까? 뭐 축제 같은 걸 해가지고 학생들끼리 하는 자치 그런 걸 해봤는데 그냥 켜봤어요. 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. 지금 저녁 8시가 넘은 시각이에요. 좀 잡음이 들릴 수 있지만 그 점은 이해해주세요. 그냥 찍는 영상입니다. 딱히 주제 없고 한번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. 네. 달려보겠습니다. 발음이 꼬일 수 있는데 그 점은 이해해주세요. 자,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켜본 영상이에요. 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